제가 여러분들한테 아, 이야기했습니다. 다 똑같은 이야기. 제가 일론 머스크 이런 꼴 날 걸 뻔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지금 일론 머스크 이야기를 제가 계속 얘기하잖아요. 자, 비트코인을 상승시키려면 이놈, 이놈의 새끼밖에 없다. 이놈의 새끼가 빨리 와, 나와야 된단 말이야. 이 새끼가 안 나오면 비트코인은 상승은 꿈도 꾸지 마라. 그리고 삼 개월 전에 일론 머스크 적당히 꼬리 내리고, 아까 전에 똑같은 이야기죠. 일론 머스크의 귀환 언제 나올 것인가. 자, 그리고 제가 아, 앞서 이야기했듯이 며칠 전에도 얘기했어요. 트럼프는 형님이고 일론 머스크는 아우다. 저스틴 선은 제자가 될 것이다. 우리는 한 가족이다. 우리는 같은 운명을 갖고 태어났다. 이건 하늘이 결정지었다. 훗날 두고 봐라. 뻥도 이 정도면 좀 심각하다. <laughs> 웃자고 하는 말이 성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백성을 먹여 살릴 사람이다. 이 국민기업 관성의 대표 차관성이라는 사람. 나는 우파도 아니고 좌파도 아니고 중간파다. 아, 그런데 트럼프를 형님으로 삼은 이유가 있다. 아, 훗날 트럼프 이방카는 마이애미 공항에서 자기 아빠하고 같이 나와서 나를 영접할 것이다. 영접이라는 표현을 썼잖아요. 영접. <laughs> 세상 이 정도면 재밌죠. 이 국민기업 관성 이끌고 있는 사람. 뻥도 이 정도로 치면, 이 정도로 치면 애교 수준을 넘어가는 거예요. 그죠? 아, 뭔가 저 사람은 확실히 있어서 저러는 거 아닌가? 아, 제가 얘기했잖아요. 아, 하늘이 결정지었다고. 한번 두고 봅시다. 자, 이제 일론 머스크가 제가 계속 일론 머스크한테 이야기를 했어요. 앞서 제가 얘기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자, 일론 머스크 비트코인과 나는 우주인이다. 선물 옵션 꿈속 이야기. 자, 일론 머스크가 내 꿈속에서 자주 등장하는 이유. 어? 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일론 머스크 너 이놈의 새끼 정신 차려라. 우린 이미 영적으로 형제다. <laughs> 그리고 트럼프는 내 형님이다. 예. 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일론 머스크 이야기를 계속 하는 이유는 뭐냐면 제 꿈속에서 계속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훗날 이제 그 사 개월 전에, 사 개월 전인가요? 사 개월 전에 제가 일론 머스크 트위터 이야기를 한번 할 텐데 제 트위터가 폭파됐어요. 일론 머스크한테 너 이놈의 새끼 그렇게 제가 형이니까 <laughs> 훗날 형이 될 거라니까요. 한번 지켜보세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 트위터 제 계정이 폭파됐어요. 이놈의 새끼한테 제가 너 이놈의 새끼 너, 어? 쓸데없는 짓 자주 하고 그렇게, 어? 하루 강아지 범 무서운지 모르고 망아지처럼 놀면 너 이놈의 새끼 어느 날 갑자기 너 뒤지는 수가 있다. 그러니까 형이 하는 얘기 너 잘 들어라. 그러면서 앉아가지고 이야기했다가 제 트위터가 폭파가 됐습니다. 그 폭파됐다는 이야기, 어, 여기 자료가 있을 거예요. 어, 며칠 전에도 제가 적었는데 일론 머스크, 아, 그냥 트위터 폭포라고 해야 되겠구나. <clears throat> 자, 비트코인 삼만 육천 달러 급증, 일론 머스크와 내 트위터가 폭파된 이유, 이러고서 앉아가지고, 어, 제가 이렇게 애정을 갖고 제가 일론 머스크, 그 다음에 테슬라 투자하는 사람들, 도지코인 투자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너 절대 엄한 짓거리 하지 마라. 어, 트위터도 인수한다고 그랬다가 너 이놈의 새끼야, 어? 너 이거, 어, 잘 봐라. 월가는 일론 머스크를 완전히 죽이려고 할 것이다. 여기 제가 여기다 또 포스트 제목 또 썼잖아. 아까 내용하고 틀리죠. 비트코인 급락 원인은 바로 이것이다. 어, 뉴스를 악재로 만들고 내막은 일론의 처형이 목적이다. 뉴스는 목적 달성을 위한 수단일 뿐이다. 이러고서 언제 또 얘기했습니까? 삼 개월 전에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들을, 월가는 이들을 죽이는 목표를 세울 것. 이미 오래됐다. 세웠다. 이미 삼 개월 전서부터 세웠다. 라고. 그래서 제가 테슬라 투자자들 조심하십시오. 도지코인 투자자들 조심하십시오. 라고 제가 입이 닳도록 이야기한 게 지금 현실로 지금 나오고 있는 거 아닙니까? 저는 일론 머스크는 저하고는 형제다. 그래서 형이 따끔하게 계속 일침을 가하고 있는데 훗날 세월이 지나가면 저랑 틀림없이 형 아우도가 아마 될 겁니다. 국민기업 관성 케이에스코인이 해외 거래소 상장을 하고 케이에스코인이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 훗날 차츰차츰 일론 머스크한테 제 이야기가 전달이 되는 날이 틀림없이 오게 될 것이다. 국민기업 관성을 주목하십시오.